입질, 입질, 입질. 안녕하십니까, 무모한 짬낚입니다. 오늘은 나주로 한번 출조를 해봤는데 여기는 지금 영산강 옆에 있는 저류지입니다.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바람도 덜 타고 낚시하기 편하고 그런 곳에서 지금 낚시를 한번 편성해 봤거든요. 지금 한 6대 편성했고요. 미끼는 글루텐하고 옥수수로 한번 겸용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. 한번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겁나 가깝게 갖다 놨네, 카메라를. 한 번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. 붕어 아니야. 처음으로 주는 고기가 누치입니다, 누치. 그것도 12시 넘어서. 아, 힘들네요. 아, 누치! 아, 누치 밭입니다. 예, 누치 밭입니다, 누치 밭. 콜라를 사서 먹었다? 한 박스씩 사갖고. 그건 뭐가 하나 사라졌다?
없다. 쥐가 없다. 와, 진짜 잉어다, 잉어다, 잉어 저거는.
어, 잉어다. 와.
있어?
실제 필요 없어. 우씨. 다 갑니다, 다 갑니다.
어서오세요.
아, 여기 제끼기가 힘들어.
반드시 뒤로만 가면 돼.
그러니까 나무 때문에. 아. 오, 벌써다, 벌써. 씨. 야, 내가 들고 있어. 어, 다 담았어. 잉어 그렇게 안 큰데 힘이 세다. 잉어 한 마리 올라와 줍니다. 아, 그래도 잉어를 한번 손맛 보네요. 뭐, 쬐깐한 잉어지만 그래도 손맛이 보는 게 어딥니까?
일단 담아 보겠습니다. 양옆에 나무가 있어 버리니까 좌우로 해가지고 핸들링을 못하네요. 라고 잉을 제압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뒤로만 가야 돼서 제압하기 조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 입질, 입질. 아침 되니 누치 또 나와줍니다. 누치 말고 붕어가 나와야 되는데요. 입질! 붕어는 끝끝내 못 보는구나. 밤새 입질 해봤는데요. 붕어는 전혀 나오지 않네요. 잡어 몇 마리하고 잉 한 마리. 아, 정말 낚시가 힘드네요. 오늘은 이쯤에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